응원해주세요. 그럼 나 이 신발도 개시할게. 아, 졸리긴 하다. 현영아, 언니 졸리다고 해서 포기하고 그런 사람 아니야.
예상하다.
오늘 내 플랜은, 오늘 여러분, 오늘 제 플랜은 시리얼 먹고 라면 먹고 레몬 파운드 먹고 였는데 오빠가 지금 끔찍한 거짓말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 모든 계획이 틀어졌지만 그래가지고 지금 열두 시지만
다리 이만해. 얼굴 대형, 대형견인데.
오징어 짬뽕 사러 나가볼까요? 나 오빠 때문에 나 지금 혼자서 오징어 짬뽕 사러 간다. 뭐가 응이야, 이. 새 신발 개시.
서기 화이트벤처에 대기업들이 적게는 오십억, 많게는 삼백억 원 정도를 투자하고. 죄송합니다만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애초부터 정반대 인사들과 잔치를 준비한 거 아닙니까?
갑자기 부른다고 해서 참석한 것 뿐입니다.
피해자가 사촌 동생입니다.
전혀 모르는 상태였습니다.
신문을 보는데 막 화가 나더라고요.
아니, 그처럼 돈을 빼주는 사람 어디 서울에서 살겠습니까?
완전 특혜 아닙니까? 대한민국 국민으로 따지면
요즘 이 작은 애기 오징어 짬뽕 왜 이렇게 맛있는지. 욕심내서 큰 거 먹으면 안 돼. 완전 실수야, 실수. 그런 거 맞아. 아마추어나 하는 짓.
큰 거는 별로야?
큰 거는 좀 약간 육개장도 큰 걸로 먹는 거 뭔지 알지?
음.
별로라고 할 순 없지만 그렇다고 걔가 육개장은 아니잖아. 이거는 먹을 후식. 이건 내가 만든 거. 이거는 쌀 시폰.
그게 강제로 이루어져서 문제가 아닙니까? 직권남용입니다. 강제로 이루어졌다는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? 증거 스물십 번. 화이트벤처 직원들의 회의록. 청와대에서 압력이 있었다는 사실. 여기 어디에 받는 건 아닙니까? 테크는 스타트업 회사입니다. 통계 백오십 호 테크에 투자한 다른 회사의 목록입니다. 화이트벤처 외에 또 다른 투자회사가 있으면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? 테크에 투자한 건 화이트벤처 경영진의 몫이지 피고인 임현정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말씀입니다. 검찰의 공소는 정치인이 청문회에서 해봄직한 의혹제기 수준에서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
뭐야? 맛없어. 촉촉할 줄 알았는데.
포슬포슬하다 했잖아, 내가.
그렇긴 한데 조용하잖아요.
근데 약간 달달하긴 하네.
없어서 전 이 시간이 좋더라고요. 제가 늘 이 시간에 맞춰서 오니까 그쪽에서 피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니요, 뭐 글씨. 저기 우산, 여기 우산이 우산이 있는데.
레몬 파운드 너무 맛있어.
내가 그랬어. 많이 먹어.
내가 레몬즙을 엄청 많이 넣었는데.
뭔가 압축한 파운드.
응.
그거 제 거.